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형지 엘리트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는데요. 이 회사는 엘리트 학생복 하면 이제 쉽게 아실 겁니다. 학부모이시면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중고등학교 때 교복을 입고 다니는데요. 이 교복의 거의 뭐 시장 점유율 일 위라고 할 만큼 이 엘리트 교복을 인수를 해서 형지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이런 그 학생복 전문 업체이기도 하죠. 그러면서 이제 이런 학생복 기반으로 해서 이제 유니폼, 기업에서 입는 유니폼도 여기서 또 많이 하고 있고, 그래서 이 단체복 중심으로 이제 크고 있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 회사의 주요 사업을 보면 학생복과 기업 유니폼, 그 다음에 이 형지 에스퀘어, 계열사라고 하는 에스콰이어를 인수해서 형지 에스콰이어라는 그 재화, 그 신발이죠. 신발 쪽 사업을 있고, 여성복도 라젤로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는 유월 결산 법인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이 회사의 재무제표들을 이용하셔야 되는데요. 즉 엘리트 사업에서 학생 교복 이쪽 시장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소폭이지만 성장한 것으로 나와 있고, 비투비라고 해서 기업 유니폼 이쪽, 그리고 또 이 패션 의류 쪽 해가지고 아까 봤던 여성복이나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요번 일, 그 삼 분기 때까지는 좀 성장성이 좀 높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엘리트 교복 사업이 전체 매출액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했다가 비투비 사업이 늘면서 이쪽이 이제 사십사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된 거죠. 그리고 신규 사업으로 벌이는 스포츠 사업 이쪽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연결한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지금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요번에 그 매출 외형이 크게 이제 늘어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작년에 오백칠십이억 정도밖에 안 됐지만 올, 올해는 구백육십사억 정도라 거의 천억 가까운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도 전년에는 십팔억이지만 올해는 한 이십억 정도. 근데 이제 실적 매출 외형이 늘어난 거에 비해서는 수익성은 좀 그렇게 크게 개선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십사억에 대비해서 올해 십팔억 정도로 양호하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 회사는 이 패션그룹 형지가 최대주, 지주회사 형태의 최대주를 하고 있고, 특수관계인들인 형지 아이엔씨나 까스텔바작 같은 그, 그 최대주주 지분을 다 망라하면 한 삼십이 점 칠칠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경영권은 굉장히 안정화돼 있는 그런 업체로 보이죠.
그리고 이 회사의 이제 그 시너지 아이비 투자라는 회사가 지난 삼월 달에 이 형지엘리트 그 씨비를 구 회차 이제 씨비를 신규로 취득하면서 오 점 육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걸로 이 주주로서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시너지 아이비 투자 같이 이제 이런 전환사채를 인수해주는 업체들은 나름대로 이 회사의 그 성장성을 보고 전환사채를 인수해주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된 이후에 또 그 과정에서 주가가 많이 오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됩니다. 왜냐면 시너지 아이비 투자가 그냥 전환사채를 인수해 줄 리 없고 나름대로 회사가 이 시너지 아이비 투자가 신뢰할 수 있을 만큼의 뭔가 비전을 제대로 제시했다고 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그 결과가 나온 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지난번 이제 그 예전에 칠 회차 발행해 놓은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가격을 전환해줘서, 그러니까 전환 가격을 정정을 해서 지금 천이백삼십삼 원에서 천백육십삼 원으로 지금 가격을 더 낮춰줬고, 이 낮춰줌으로 해서 사백만 주에서 사백이십구만 주로 지금 주식수가 더 늘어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주식을 그 주식으로 이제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시켜야 이만큼의 부채가 줄어들고 이 뭐 주식수는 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부채가 확실히 줄면서 재무 구조도 이제 개선되는 효과를 보이고, 일반적으로 전환사채를 발행한 회사들은 전환사채 가격을 가장 낮게 조정해 줄 수 있도록 그동안 그 사이에 뭐 호재성 재료 같은 것들 덜 내놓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전환사채가 이제 그 가격 조정을 맨 바닥 마지막 그 제일 최저가까지 이제 조정을 해주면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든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시키기 위해서라도 계속 시장에 호재성 재료들을 좀 막 던진다고 할 만큼 내놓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게 해서 단기간에 주가를 상당히 많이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전환사채 전환 가격을 가장 낮게 조정을 해준 경우에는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패션그룹 형지는 그 까스텔 바작이라는 회사 또 음, 계열사를 갖고 있고, 이 패션 쪽으로, 그러니까 의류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그런 그룹입니다. 중견 그룹이기도 하죠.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형지 엘리트라는 이 교복, 학생복 쪽에서 이제 강세, 뭐 시장 일 위까지 했던 업체인데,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중국 패션그룹 보노와 합작으로 중국 상해에다가 그 상해 엘리트를 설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중국 학생복 시장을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시작했는데요. 이게 이제 중국 학생복 시장이 우리 하나, 우리나라 이제 학생복 시장보다 몇십 배가 크기 때문에 이 시장이 제대로 뚫고만 들어간다면 뭐 상당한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. 국내는 학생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 학생복 시장이 오히려 좀 쪼그라드는 측면이 있습니다. 그 대신 교복 수가 줄어드는 만큼 교복 단가는 올라가게 되죠. 그래서 이 교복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여기다가 이제 이런 그 학생복을 광고 홍보하기 위해서 아이돌 그룹들을 모델로 섭외하다 보니까 그런 비용이 학생복 가격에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제 이 한국 학생복 같은 것이 특히나 이제 그 국내에서는 굉장히 비싸다고 해서 이걸 그 선배들한테 물려 입거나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국내의 학생복 시장을 좀 쪼그라드는 측면이 있지만, 중국 같은 경우는 이 K 드라마나 K 그 영화 같은 이 K 컬처가, 그러니까 한류죠. 한류 문화가 중국에 퍼지면서 중국 학생들 사이에 한국 교복이 세련되고 멋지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런 학생들의 요구와 또 이런 그 학부모들도 이런 K 드라마나 이런 걸 봤을 때 한국 학생복이 이제 세련되고 멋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그 한국 교복이 중국 교복 시장에 침투할 수 있는 이 한류로서의 기본적인 분위기는 좀 조성이 된 거죠. 이런 측면 때문에 아직까지는 기대감만 있고 실적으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이 형지 엘리트의 중국 학생복 시장 진출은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형지엘리트 주가가 뭐 거의 한 천팔백 원 정도 상단으로 하고 지금 천백 원 정도를 바닥으로 하는 이런 좁은 박스권에 갇혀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이 회사가 기본적으로 패션이라는 소비의 트렌드, 그러니까 소비에 기반한 업체다 보니 경기 침체 속에서는 실적이 부진할 수밖에 없어요. 그나마도 학생복과 또 그 직장인 단체복 이런 그 기본적인 소비가 어느 정도 탄탄하게 버텨주는 이런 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박스권 바닥이 단단하게 버텨주고 또 이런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이기도 한데, 중국 쪽 시장만 제대로 뚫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차트가 나올 만한 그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학생, 그 중국 학생복 시장 진출에 대해서 회사 측도 적극적으로 아이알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여러 번 목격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형지 엘리트의 이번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한 천육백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는 이러한 그 기업의 실적을 제대로 보-, 그 주가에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. 오히려 이 전환사채 투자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쪽으로 지금까지 주가 방향이 움직였다면 향후는 이제 주식을 전, 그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. 하여튼 지켜볼 필요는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